사람은 왜 화를 내는가? 내 말을 안 듣고 이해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무시하기만 해. 무시하기만 해. 사람은 존재를, 나의 인격을, 나의 가치를 무시하고 땅에 떨어뜨리는 언어를 말을 하기 때문에 화를 냅니다. 순간적인 감정을 폭발하죠. 그래서 나의 느낌, 생각, 감정에 이런 말을 했을 때 화가 납니다. 그것도 못해. 도대체 하는 일이 뭐 있어? 그를 할 수 있는 돈도 없으면서 도대체 아는 것이 하나도 없네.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거야? 무엇을 이루었다는 거야? 도대체 한 것이 뭐 있어? 도대체 있는 것이 뭐 있어? 예, 이런 말입니다. 그것도 많이 있죠. 없다는 것이 능력을 무시하고 앞으로 미래를 무시하고 그런 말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 폭발하고 사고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상대방을 세워주십시오. 격려하십시오. 박수치고 응원하고 믿어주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은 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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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이 쑥쑥 쑥쑥 자라납니다. 쑥쑥 쑥쑥 성장합니다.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